Hello guys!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르게 다른 패턴 형식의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제가 이제 한번 기획을 해봤거든요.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ttern 원 첫 번째 패턴입니다. Are you? 하고 물어보기 때문에 물음표 붙었고 올려 있습니다. Are you blah blah 하면은 여기다가 직업을 넣으면은 당신은 뭐뭐입니까? 라는 뜻으로 상대방의 신분이나 직업을 물을 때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는 are you blah blah 하고 형용사를 넣어서 상대방의 상태에 관해 물어볼 수도 있는 게 바로 are you 비동사하고 주어 쓰고 물어보는 패턴이에요. 그러면 밑에 let's practice 연습하는 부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이제 패턴 관련된 이 강의는 발음 기호를 전부 다 옆에 써놓을 거고 발음에 중심을 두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최대한 발음 원어민에 가깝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 are you 해가지고 어, 얘는 아 발음이고요. 길게 읽으면서 r 혀를 말아줍니다. 그게 r이에요. 그 다음에 이 J 발음은 발음 기호가 E 발음입니다. E에 우 길게 있어서 U, U, U 하다 보면은 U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re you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 이 거꾸로 돌린 소리, 얘는 어 소리가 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tudent 해가지고 S랑 T, 여기 S는 S 소리고 T는 T 소리인데 센 소리 두 개가 만나면 뒤에 있는 T는 뜨, 쌍디귿 발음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E, U 합쳐서 U가 된다 그랬죠. 아까 여기 했었죠. 그리고 여기에는 어, 여기 강세 표시 있는 거는 여기를 세게 읽어주라는 얘기 때문에 student 이렇게 됩니다. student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are you a student 이렇게 가지고 이니 너는 학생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항상 제가 중요한 부분은 직업이 나오면 앞에 뭐 쓰라고 그랬어요. 어, 꼭 붙이시라 그랬죠. 그래서 are you a student? 이렇게 하면은 너 학생이니? 라고 물을 때 are you 쓰시고요. 뒤에 이니 그러니까 are 썼고 명사 a student 이렇게 써서 are you a studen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계속 are you, are you 패턴이고 뒤에 이 직업만 바뀝니다. 그래서 are you a student? 아까 위에서 했고 그 다음에 are you a lawyer? 그래서 아까 are you a까지는 발음했으니까 넘어가고 이 law, law 할 때 여기 C 거꾸로 돌린 소리 입모양 O 하고 발음 어 하다 보니까 발음은 어 발음이에요. 어, 어 발음이고 길게 읽어줍니다. law, law. 그리고 앞에 L 발음은 으 소리 들어가면서 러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lawyer 이렇게 되는 거죠.
Are you a lawyer? Are you a lawyer? 이렇게 해서 너는 이니 변호사 이렇게 해서 이때도 우리가 직업 앞에 부정관사 a 붙여준다는 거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Are you a까지는 덩어리로 그냥 쭉 보시면 되고요. Farmer, farmer 했어. 에, 아, 여기 A는 아 발음입니다. 발음 기호의 A는 아 발음이 있어서 F 발음은 아랫입, 아랫입술에 윗니를 물고 바람 나가는 소리 fa, fa 이렇게 해주셔야 돼서 farmer, farmer 이렇게 됩니다. R 발음 이렇게 말아주셔야 되고요. Are you a farmer? 이렇게 해서 너는 농부니? 라고 해서 여기 어 직업이니까 붙여주셔야 되고요. Are you a farmer? 이렇게 됩니다. 다음 다음 네 번째 Are you a teacher? Teacher T의 강세 표시 있고요. T하고 이렇게 S 길게 적혀 있는 거는 취 발음이에요. 그래서 Are you a teacher? Teacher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Are you a teacher? 이렇게 해서 어 꼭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서 너는 선생님이니? 이렇게 되, 당신은 선생님이니까 똑같은 말이 됩니다. 다음 Are you a, are you a 여기까지는 발음 앞에 거랑 똑같고 doctor, doctor 가지고 O, 아 발음입니다. doctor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Are you a doctor? 너 이니 뭐이니 의사니? 라고 할 때 우리가 Are you, are you a doctor? Are you a teacher? Are you a farmer? Are you a lawyer? Are you a student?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직업 관련된 거라서 여기 정, 부정관사 붙이면서 뒤에 직업과 관련된 명사를 썼고요. 지금 여기 육 번하고 칠 번 남아있는 거는 형용사, 형용사를 써서 이제 이 사람의 상태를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Are you busy? 이라고 했어요. Be에 강세 있죠? Are you busy? Are you busy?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너 바쁘니? 라는 말인데 are 하면 이니 라는 말이고 you는 너는이고 busy는 바쁜이라는 형용사로 꼭 취급해야 한다고 했었어요. 바쁘다라는 동사로 보시면 안 되고요. 형용사로 보셔야 비동사랑 같이 쓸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Are you busy? 이렇게 해서 너 바빠? 라고 같이 씁니다. 자, 우리가 형용사 쓸 때는 부정관사 같은 거 쓰시면 안 됩니다. 부정관사는 명사, 그러니까 a, an, the 이런 거는 명사일 때 같이 쓸 수 있는 거고 busy 혼자 이렇게 형용사 했을 때는 못 씁니다. 그 다음에 Are you happy? Are you happy? 이렇게 해서 해 강세 있고요. B 여기 쌍, 어, P가 두 번 들어갔으면은 발음이 쌍비읍 발음으로 해주는 게 제일 낫습니다. 그래서 Are you happy? 이렇게 하면은 너 행복하니? 라는 표현인데 이니 너는 이고 행, happy 행복한이라는 얘도 형용사죠. 행복하다라는 동사 아닙니다. 행복한이라는 형용사로 꼭 어, 외우셔야 이게 비동사하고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태 물어보는 거 Are you busy? 너 바빠? 당신 바쁩니까? Are you happy? 너 행복해? 당신 행복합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 Let's exercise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문제가 세 개가 있는데요. 당신은 간호사입니까? 당신은 한가합니까? 당신은 화가 났습니까? 라는 문제가 있고 보기가 있어요.
Free, a nurse, angry 이렇게 있죠. 자, free 같은 경우에 제가 발음 기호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Free 이렇게 있는데 F, R, I는 E 발음입니다. 그래서 free 하고 요거 두 개가 길게 소리 나기 때문에 free 이렇게 하면은 한가한이라는 형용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a nurse, 어 소리는 이렇게 생긴 게 어 소리고요. Nurse 할 때는 이렇게 삼각형 발음이 들어가서 입모양 삼각형, 삼각형 발음 어 하기 때문에 빨리 어 읽고 빠지면 돼요. Nurse, nurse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angry 같은 경우에는 발음 기호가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바깥 자 발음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G처럼 이렇게 길게 쓰면 eng 이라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그, 리 이렇게 되죠. Angry, angry 이렇게 하면은 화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얘도 화나다 아니고 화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얘를 이용해서 당신은 간호사입니까? 라는 말은 당신은 입니까? 한 번에 같이 머릿속에 떠올라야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간호사가 두 번째로 오면 됩니다. 그러면 당신은 입니까? 하니까는 바로 are you? 라고 쓸 수 있어야 돼요. Are you? 이렇게 바로 넣으셔야 되고 간호사는 직업이죠. 그럼 앞에다 뭐 써라? 어, 저 부정관사 쓰고 nurse를 쓰는 거죠. 그리고 연결해서 are you a nurse? 이렇게 올려 읽어줍니다. Are you a nurse? 당신은 간호사인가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당신은 한가합니까? 라는 말은 한가합니까? 라는 말은 한가한이라는 형용사에 입니까? 라는 비동사가 합쳐진 거라고 했죠. 그럼 당신은 입니까가 한 번에 떠올라야 되고요. 한가한이 두 번째로 와야 돼요. 그럼 당신은 입니까니까 그대로 are you? 라고 쓰면 되죠. 그 다음에 한가한이 영어로 free 라고 씁니다. 그래서 are you free? Are you free? 너 한가해? 당신 한가합니까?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다음 세 번째, 당신은 화가 났습니까? 라는 문장이죠. 얘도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난이라는 형용사에 입니까? 라는 비동사가 합쳐진 게 바로 화가 났습니까? 라는 문장이기 때문에 당신은과 입니까는 같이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 화가 난이 두 번째로 오면 됩니다. 당신은 입니까? 라고 쓰니까 패턴에 맞춰서 are you? 라고 쓰면 되죠. Are you? 그 다음에 화가 난이라고 해서 angry? 라고 씁니다. Are you angry? Are you angry? 이렇게 하면은 당신 화났어요? 라는 뜻이 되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Are you a nurse? 당신 간호사인가요? Are you free? 당신 한가한가요? Are you angry? 라고 하면은 당신 화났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패턴 일에 뭐 반복되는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문장 만드는 거 연습을 해봤고요. 이제 진짜로 본격적으로 영작 연습을 해보고 마무리할 거거든요. 어, 했던 그 패턴 그대로 영작 연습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볼게요.
자, 첫 번째 거, 당신은 학생입니까? 영작 연습 바로 해볼게요. 당신은 입니까? 한 번에 같이 생각해야 한다고 했고 학생이 두 번째로 와야 되는 거죠. 그거를 영작 연습 바로 해보면 당신은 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Are you? 라고 쓰죠. 그 다음에 학생은 직업이죠. 직업 앞에 뭐 써라고 했죠? 어, 부정관사 붙이시고 student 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Are you a student? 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Are you a student? 당신은 학생인가요? 이렇게 됩니다. 다음, 당신은 변호사입니까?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입니까? 같이 하시고 변호사가 두 번째로 오죠. 그럼 당신은 입니까? 바로 할 수 있겠죠? Are you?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변호사 직업이니까 앞에 어, 부정관사 꼭 쓰시고 lawyer 이라고 하시면 되죠. Lawyer 올려 읽어야 되니까 물음표 붙이고 Are you a lawyer? Are you a lawyer? 이렇게 하면은 당신은 변호사인가요? 라는 말이 됩니다. 다음, 당신은 농부입니까? 해볼까요? 당신은가 입니까는 같이 한 번에 생각이 나야 되고 농부가 두 번째로 와야 됩니다. 물어볼 때는 주어 동사가 한 번에 생각나야 된다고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Are you? 라고 한 번에 얘기하시면 되죠. Are you? 라고 썼고요. 그 다음 농부 직업이기 때문에 부정관사 a 쓰시면 되고요. 농부는 farmer이기 때문에 farmer 이라고 쓰고 물음표 붙이면 되죠. Are you a farmer? Are you a farmer? 이렇게 됩니다. 다음. 자, 당신은 선생님입니까? 계속 해볼게요. 당신은 이랑 입니까? 같이 보시고 선생님이 두 번째 오죠. 당신은 입니까? 라고 쓰니까 are you? 라고 쓰죠. Are you? 그 다음 선생님, a teacher? A teacher? Teacher. 이렇게 되기 때문에 are you a teacher? 이렇게 하면은 당신은 선생님입니까? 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당신은 의사입니까? 당신은 일 번입니까? 일 번 같이 써야 되고요. 의사가 두 번째로 와야 되죠. 그러면은 당신은 입니까? 라고 쓰니까 are you? 라고 쓰죠. 그 다음에 의사 직업이니까 a 붙이고 의사 doctor 라고 쓰십니다. 연결해서 are you a doctor? Are you a doctor? 이렇게 됩니다. 다음 밑에 육 번, 칠 번. 자, 당신은 바쁩니까? 라는 문장. 바쁩니까? 라는 말은 바쁜이라는 형용사에 입니까? 라는 비동사가 합쳐진 거라고 했죠. 그럼 당신은가 입니까가 같이 써야 되고 바쁜이 두 번째로 와야 돼요. 그럼 당신은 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are you? 라고 쓰시고요. 다음 바쁜이라는 형용사 busy 라고 써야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물어보는 거, 물어보는 물음표 붙이시고 are you busy? Are you busy? 이렇게 되죠. Z 발음 이렇게 z, z 진동 소리 나와야 되고요. Are you busy? 해서 너 바쁘니? 당신은 바쁘나요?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다음 마지막 당신은 행복합니까? 예, 행복합니까는 행복한이라는 형용사에 입니까? 라는 비동사가 합쳐진 거고요. 당신은과 입니까? 한번에 같이 생각하고 행복한이 두 번째 오면 되죠. 그래서 are you 라고 쓰죠. Are you 행복한? Happy? 이렇게 되면 됩니다. Are you happy? Are you happy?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쭉 읽고 마무리할게요. 자, 일 번 당신은 학생입니까? Are you a student? 당신은 변호사입니까? 이 번 Are you a lawyer? 당신은 농부입니까? Are you a farmer? 당신은 선생님입니까? Are you a teacher? 당신은 의사입니까? Are you a doctor? 그럼 당신은 바쁩니까? Are you busy? 당신은 행복합니까? Are you happy? 라고 하죠. 그리고 밑에 세 문제 더 했던 거, 당신은 간호사입니까? Are you a nurse? 당신은 한가한가요? Are you free? 당신은 화가 났나요? Are you angry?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패턴 첫 번째 거 마무리했어요. 도움이 되는 강의가 되었길 바라면서 패턴 두 번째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Bye bye. See you next time.